단양 특산물 브랜드 휴담에서는 떡도 뭔가 특별하겠죠?
소라 씨, 우리 단양에 제일 유명한 특산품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마늘!
또!
아로니아?
그래서 저희는 흑마늘 찹쌀떡과 아로니아 찹쌀떡, 그리고 바나나 찹쌀떡이에요.
어? 어머머머, 어머 부드러워. 떡 너무 부드러워. 어머머 부드러워. 세상에, 무슨 일이야. 바나나떡. 바나나떡. 아, 달콤해. 아침 대용으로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아주 풍성하게 안에 또 이렇게 소도 잔뜩 들어갔는데 요걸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아로니아 떡! 아로니아가 원래 되게 텁텁하지 않아요?
하나도 안 텁텁해요.
되게 부드러우면서 그 약간 상큼한 향이 올라오는데 안에 그 호두의 고소함이 또 씹히니까 이거 와! 상 받아야 돼요, 얘. 와! 맛있고! 똑 사세요. 흑마늘 떡도 있어요. 똑이요. 똑 사세요.